차단하고 할게요.
르블랑 어디 감?
저 블루 뺏으러 간다. 뺏어라 제발. 자, 일단 에코 그냥 1렙 때는 그냥 이렇게 그냥 서로 W랑 Q 이렇게 맞추면서 Q 맞아주고 W 맞추고 이러시면 되고요. 평타도 한 대 이렇게 딱 쳐주고 W 날려주고. 저러면 일단 포션 하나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. 2렙 되기 전에. 빨리 포션 하나 먹으라. 왜 안 먹냐. 그렇죠. 예.
명예에 목숨을 걸은 멍청한 놈.
아니요, 부패 물약이 요즘은 무조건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근데 그거는 취향이니까. 근데 제가 쓰는 룬 사용하실 거면은 진짜 무조건 좋아요. 자, 이제 2렙 때 어떻게 하느냐. 에코한테 Q를 두 대 다 맞아주세요. 이러면 에코가 E로 들어오거든요. 잠깐만. 한 번 더 맞아줘 보자. <laughs> 이렇게 Q 두 대를 다 맞아주거나 먼저 E로 들어오면은 2렙 때 못 딸 수가 없어요.
나이스.
놈들이
아! 노플, 노플. 이거 잡아야 돼. 노플임. 됐다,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노워시네. 안녕하세요. 에코 2렙 진짜 이거 이렇게만 하시면 농담이 아니라 99% 확률로 딸 수 있어요. 1%는 변수가 있을 수도 있고 일단 진짜 웬만하면 땁니다. 이건 진짜 은근히 탈론하면서 에코를 많이 만나게 돼가지고 얻은 팁이에요. 뭐 이렇게 한번 따놓으면 이제 라인 주도권 넘어왔죠. 이제 라인전 하기 편하죠. 뭐 꼭 2렙뿐만 아니라 6렙 전에는 항상 응용 가능해요. 살짝 터트려주고 얘 노플인 거 알려주고. 근데 카밀이라 조금 조심해야 되겠네요. 저기 있다, 카밀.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에코 상대로는 일부러 맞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. 초반에 그렇게 아프지가 않아서 조금 맞는다고 죽진 않거든요? 근데 만약에 에코가 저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어요, 탈론한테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잘하네.
이거 잡았는데요, 또 이러면. 아, 뭐야, 대포 안 먹어줬어. 잡았죠, 이거는 무조건. 이렇게 쓱 가서 이렇게 킬. 그냥 상대가 6레벨 전에는 만약에 그 전에 솔킬 한 번 정도라도 따놓으셔서 막 템이 훨씬 잘 나왔다 막 그러면은 이렇게 다이브 치시면은 진짜 뭐 지금 에코가 배리어를 들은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진짜 킬 나옵니다. 그냥 에코 상대할 때는 이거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뭐야 리신. 궁 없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 좀 있으면 돌았을 것 같은데 좀만 늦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그냥 집 가서 핑와랑 롱솥 두 개 사서 미드 포블 먹으려고 하는데 뭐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.
어, 뒤에 에코.
아, 뒤 이상한 애 오는데?
가줄게. 괜찮아.
글로 간다, 그럼.
어?
아!
아, 자야 뭐해?
패스, 패스!
제압되었습니다.
얘 궁 좀 빼봐라. 그렇지. 그렇지.
아.
안돼, 이제 그만 죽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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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 상대 bottom. 수고했어.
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방금 멋있었는데. 이즈랑 쓰레쉬랑. 아쉽다.
하지 않는.
어?
학살 중입니다.
진짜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장의 화신.
<laughs> 에코 나갔다고요? 싼, 나이스, 서래.